The Auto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기술과 미래형 이동수단, 그리고 세계 각국의 전략적 차세대 장비까지 깊이 있게 분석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자동차가 아닌 한 국가의 해양 방어력 자체를 상징하는 핵심 전략 무기를 다룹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차세대 도산안창호급 잠수함 신형 시리즈 공식 공개 소식입니다. 이 새로운 도산안창호급은 대한민국 해군의 독자적 기술력과 미래 전술 개념이 집약된 결정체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KSSIII 프로그램은 기존 잠수함 의존도를 벗어나 자국 중심의 설계, 추진, 무장 체계를 완성하는 장기 전략 계획이었습니다. 이미 이전 세대 도산안창호급은 대한민국 최초로 잠대지 탄도미사일 SLBM 발사가 가능한 플랫폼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개량 모델은 단순한 성능 향상이 아닌 구조적, 전략적 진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무게는 약 삼천칠백 톤에서 사천 톤급으로 유지되지만 내부 설계와 추진 시스템이 재정비되었습니다. 핵심은 공기불요추진 AIP 시스템의 향상입니다. 이 장치는 잠수함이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고도 장기간 잠항할 수 있게 해줍니다. 즉, 적에게 노출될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지속적인 작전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번 개량형은 이전 세대보다 잠항 지속력이 더 길어졌고 소음 억제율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추진, 에너지원으로는 기존 납축전지보다 효율이 높고 출력 밀도가 강한 리튬 배터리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수중 속도 성능이 향상되었고 열 관리 효율과 정숙성이 강화되어 적의 음탐 장비에 포착되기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현대 해전에서 잠수함의 생존력은 소음 감소가 핵심이므로 이 변화는 실전적 가치가 높습니다. 무장 체계는 함대지 및 전략 타격 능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수직발사관 브이엘에스이 개선되어 다양한 종류의 유도미사일 운용이 가능하며 현무 계열의 잠대지 탄도미사일 발사 능력은 억제력 측면에서 국가 방어 전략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이는 단순히 공격력이 세졌다는 뜻이 아니라 상대가 공격을 감행하기 어렵게 만드는 전략적 균형을 확립한다는 의미입니다. 센서와 전자전 장비 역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차세대 소나 배열, AI 기반 항해 분석 시스템, 위성 통합 통신 체계가 포함되어 표적 탐지 속도와 정확도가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수상함, 공중 정찰기, 지상지휘센터와의 실시간 연동이 가능해 네트워크 중심 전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승조원 환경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장기 잠항 임무는 체력과 정신력이 중요한데 이번 모델은 내부 공간 효율을 높이고 자동화 시스템을 확대해 승조원의 작업 부담과 피로도를 줄였습니다. 이는 작전 지속 능력 향상으로 직결됩니다. 이천이십육 도산안창호급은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기술 독립, 전략 자립, 그리고 미래 해양 전술 체계의 상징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단지 해군 전력을 보유한 정도를 넘어 지역과 국제 안보에 영향